안녕하세요, GHINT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유니볼원 영 점 삼팔 밀리미터입니다. 이 볼펜은 중성 잉크로 발색이 상당히 선명하고 잉크가 빨리 말라서 형광펜과 상성도 좋다고 합니다. 이 제품은 구 점 오 그램으로 가벼운 편에 속하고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과 직관적인 형태의 클립을 제공하고 있는데, 어, 이런 형태의 클립은 웬만해선 기능이 고장나거나 부러지는 등 불상사가 발생할 일이 적고 심플하면서도 강력한 형태가 아닐까 싶습니다. 노브부터 그립까지 직선으로 떨어지고 그립은 러버 그립이 채택됐습니다. 이렇다 할 가공이나 기능적 요소가 있지는 않지만 적당한 두께로 그립감이나 필기 피로감이 크게 느껴지진 않았고 미약한 사각거림이 있는 필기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펜촉의 두께는 영 점 삼팔 밀리미터지만 중성 펜답게 진하고 조금은 두껍게 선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유니 제트스트림 영 점 삼팔 밀리미터와 비교했을 때 이 정도의 두께감이고 잉크가 빨리 닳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제품들 중에 리필심을 교차를 해서 사용해보니 제브라 사라사 영 점 삼 밀리미터의 리필심이 이 제품에 딱 맞았는데 사라사보단 유니볼 원의 디자인이 조금 더 제 취향이기도 하고 해서 번갈아가며 유니볼 원에 리필심을 넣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노크식 볼펜을 쓸 때 가장 많이 보는 부분 중 하나는 바로 노크감입니다. 저는 무언가를 생각할 때 노킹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많이 신경 쓰는데 소리가 조금만 더 묵직했으면 좋겠지만 굉장히 준수하고 깨끗한 소리를 내고 저항감도 매우 만족할 만한 수준입니다. 무엇보다 유니볼 원의 매력은 바로 가격인데 가격이 무려 팔백사십 원입니다. 그리고 무려 이십 개의 컬러가 나오기 때문에 모든 컬러를 구매했을 때 겨우 만 육천팔백 원이라는 가격입니다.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메리트인데 그립감, 필기감, 디자인까지 모두 못해도 평균은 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한 번 정도는 꼭 써보시길 강력히 추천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